네, 시작했나요? 아, 네, 시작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실시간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동구전자 영남지사 창업엔 진심인 동구 사람입니다. 네, 오늘 좀 기다려볼까요? 몇 분이 들어오시는지. 우리 영상을 보시는 우리 티타임 에이원을 그 이용하시는 분들, 자, 구도를 좀 바꿨습니다. 아, 좀 이상한가? 저희 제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 티타임 에이원이 좀 나와야 되는데 제가 항상 나오니까, 그죠? 제가 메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티타임 에이원이 메인이고, 방송을 할 때마다 우리 손님들, 여기는 장사를 하는 매장이라서 손님들이 계속 가끔씩 들어오시거든. 가끔씩이 아니라 단골분들이 이제 계시다 보니까 아, 들어오셔서 제가 항상 신경을 쓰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구도를 바꿨고요. 네. 아, 채팅 연결이 그렇습니다. 아, 이게 자, 오늘은 그 저희 기술 지원팀에서 설치를 할 때 좀 필요한 부분들을 한번 브리핑을 해달라고 해서 그걸 한번 하, 어, 하겠습니다. 음, 보통 공사를 하실 때 지금 현재 설치가 되어 있는 매장들은 어, 크게 문제가 없으시겠지만 이제 착공을 하거나 이제 하부장, 그러니까 하부 테이블을 제작을 할 때 음, 꼭 필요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전기, 급수, 배수, 어, 그 다음에 하부장 사이즈, 어, 이런 것들이 저희가 음, 요청하는 제원에 맞아야지만 설치가 용이하고, 이 부분들을 준수를 잘 해 주셔야 어, 추후에 이제 그 에이에스가 발생이 되거나 어, 점검이 들어갈 때 빨리 해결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부분들이 이런 설치 환경에 대한 매뉴얼의 준수를 하시게 되시면 어, 머신기에 대한 그런 충격이라든지 어, 어떤 문제가 되는 부분들을 엄청 극으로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전기적인 환경, 접지 이런 부분들. 그래서 어, 간혹 가다가 이게 설치 자체를 잘못하시거나 접지를 안 하, 뭐 전기 같은 경우에는 접지를 안 하시거나, 아, 인테리어 할 때는 보통 접지 공사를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누락을 시키거나, 어, 그다음에 하부장 자체를 이렇게 폭을 좁게 만들어서 뒤에 이제 호스가 꺾인다거나, 어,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기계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온다거나 이제, 음, 이런 부분들 때문에 많은 문제가 생기거든요. 음, 그래서, 어, 시공을 하실 때는 꼭 그 우리 기-, 영남, 어, 기술지원팀에서 요청하는, 어, 그 제원대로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 제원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있거든요. 자, 그 상담이 끝나고 계약을 하실 때 꼭 이런 매뉴얼 자료를 달라고 하십시오. 음. 어, 저도 영업을 전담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꼭 드려요, 이거를. 그리고 따, 타 영업자나 아니면 뭐 센터에서, 어, 계약을 해서 하시는 분들도 이 하부장에 대한, 어, 그 매뉴얼을 그대로 이렇게 좀 받으셔가지고 그 좀, 음, 공사를 해 주셔야 되세요. 어. 어, 첫 번째 중요한 부분이 하부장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우리가 이제 저기 뒤에 보시죠. 여기 하부장 사이즈가 있죠. 여기 하부장이 있죠. 음. 이 하부장이 와이드가, 와이드가 저희가 이제 아무리 못해도 천팔백오십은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기계가 여유롭게 들어가고 틈도 생기고 그 머신기 간에 이제 간격이 이제 있음으로 해서, 어, 크게 또 머신기에 대해서 문제가 안 되는 부분들은 있거든요. 그래서 꼭 그렇게 해주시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폭, 폭 자체는 저희가 보통 팔백에서 팔백오십 정도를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와이드가 천팔백오십, 그 깊이가 이제 팔백오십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야, 어, 추후에 이제 에이에스라든지 이제 점검을 갈 때 저희가, 어, 용이하게 좀 처리를 해 드릴 수가 있고, 머신기를 관리를 하는데 굉장히 용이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하부장 사이즈는 꼭 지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전기 용량입니다. 전기 용량 같은 경우에는, 음, 저희가 여기 머신기가 있죠. 머신기 옆에 이제 제빙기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 아무리 못해도 이십 암페어 차단기 하나, 제빙기에도 이제 이십 암페어 차단기 하나가 들어가야 돼요. 근데 안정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여기 머신기에 대한 요 차단기가 삼십 암페어가 있어야 되고, 어, 제빙기는 이십 암페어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콘센트를 분리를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면 이 구짜리를 하나 만들어서 머신기도 끼우고 제빙기도 끼우게 되면, 어, 과부하적인 부분들 때문에 피씨비가 영향을 받거든요. 예를 들면 그 얘는 삼십 암페어 전기를 땡겨야 되는데 전기에서 차단기에서 그거를 못 해주면 이 피씨비가 계속 그 전압을 땡기기 위해서 과부하가 걸려버리는 거죠. 어, 그거는 일반 컴퓨터라든지 기본적인 전기 제품에도 해당이 되는 부분들이고, 저희는, 어, 가정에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직접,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용을 하는 그, 어, 머신기이기 때문에 이 전기 부분들도 꼭, 어, 매뉴얼에 맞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커피 머신기 같은 경우에는 삼십 암페어, 삼십 암페어 차단기, 어, 제빙기는 이제 이십 암페어 차단기, 콘센트는 머신기 따로, 그 제빙기 따로. 간혹 가다가 이렇게 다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 점주님이나 사장님들이 설명을 못 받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꼭 이 부분들은, 아, 숙지를 하셔서, 음, 공사를 할 때 미리 이제 해주시면, 어, 운영하거나, 어, 매장 판매를 하거나, 어, 머신기를 이용할 때 아주 크게 문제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얘는 그 사람까지는 아니지만 얘네들이 서로서로 교감을 하거든요. 이게 머신기, 제빙기, 네, 컵 디스펜서 이렇게 해서 이제 교감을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 약간 예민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환경을 잘 맞춰주시면 안착이 되는 기간도 짧아지고, 어, 사용하시는데도 이제 크게 문제가 없는 거죠. 네. 그리고, 어, 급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통 그 정수기를 연결하거든요. 이게 직수가 이렇게 들어와서 필터를 거쳐서, 필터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이제 필터를 쓰죠, 저희가. 어, 필터를 거쳐서, 어, 제빙기, 어, 머신기에 저희가 직수를 꼽는데, 어, 그 부분들도 일단 공사를 할 때 급수, 급수를 이렇게 해서 이제 엑셀 파이프 같은 거를 머신기 하부장까지 이제 끌어오는 거죠. 끌어와서 거기에서 소위 말하는 이 메꾸라를 마무리를 해주시면 저희 기술 지원팀에서 나가서 이제 고기 밸브를 이제 연결을 해서, 어, 저희가 하기 때문에 급수 같은 경우에도 공사를 하실 때는 어, 엑셀 파이프 자체를 머신기 끝까지 끝까지 끌어들여서 그, 여기 보시는 어, 여기 예, 머신기 하부장 밑에 급수를 해주시면 좋으시고요. 그 다음에 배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직영점을 예를 들면 저희는 여기 이제 어, 백 파이가 좀 잘 없, 없다고 하시던데 이제 백 파이 피브이씨를 이제 Y자로 이렇게 해서 제빙기에서 와서 하나 꼽고 어, 머신기에서 하나 와서 이제 꼽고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머신기에서 내려와서 이제 피브이씨 배수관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빙기에서 내려오는 배수관을 하나 만들어 주시는 거죠. 그러면 얘네들이 이제 원활하게 어, 배수가 될 수가 있으니까 거기 관련 사진이 있는데 보시려나 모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자, 여기 보시면 급수 마감 작업에 대한 그 밸브 작업이거든요. 자, 요렇게 요렇게 쇠가 보이죠? 스테인리스 위에 그 하얗게 톡 튀어나온 부분들은 저희 기술 지원팀에서 준비를 해가니까 밑에 있는 그 저희가 수도꼭지처럼 생긴 거 여기까지는 작업을 해주시면 엄청 저희가 이제 설치를 빨리 할 수도 있고 관리하기도 쉽고 어 좋습니다. 이게 뭐 작업을 할 때 크게 이제 뭐 어려운 부분들은 없으니까. 예, 그리고 어 제빙기 같은 경우에는 배수를 연결하는 경우도 있고 어 이게 저희가 물받이가 있죠. 물받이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는 어 현장 상황에 따라서 우리 사장님께서 우리 기술 지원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되고, 제빙기 자체에서 이제 배수가 계속 돼야 되, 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배수 같은 경우에도 피브이씨를, 피브이씨 관을 백 파이, 한 칠십 파이, 오십 파이, 오십, 칠십 파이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요즘은. 그래서 머신기 하부에 하나, 제빙기에 하나, 이제 요렇게 해서 어, 해주시는 거죠. 아, 오늘 그래도 계속, 어, 있는데 지금 손님이 오고 있습니다. 잠시 중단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얼굴 안 나오거든요. 제가 이거 방송 좀 하고 있어가지고. 아, 네. 네네, 얼굴 안 나옵니다. 네. 하시면 됩니다. 아, 네. 자, 그리고 이게 또 실시간 방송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아, 제가 손님을 좀 쫓아냈습니다. 아, 불편하신가 봅니다. 아, 중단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건 어떻게 될지. 예, 제가 아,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계속 장사가, 장사를 하는 매장이라서 이게 이제 노출이 되면 좀 힘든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나가셨습니다. 하지만 방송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까지 했죠? 네. 자, 정리하겠습니다. 음.
자, 그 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십 암, 차단기가 두 개가 설치가 되는데, 머신기에 대한, 어, 차단기는 삼십 암페어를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 제빙기는 이제 이십 암페어. 하, 가끔 가다가 삼십 암페어에 물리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전기를 뭐 작업하시는 분들은 크게 문제가 없다고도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저희가 일, 이 년 영업할 것도 아니니까, 아, 작업을 할 때, 최초 작업을 하실 때에 머신기는 최소 이십 암페어에서 안정적인 거는 삼십 암페어 차단기를 달고 콘센트 별도, 그 다음에 이제 제빙기 같은 경우에도, 어, 이십 암페어 차단기를 설치를 해주시고 콘센트도 별도로, 어, 공사를 해주시면 좋으시고, 어, 하부장 사이즈는 이 무게가 나갑니다. 보통 저희가 여기 보시면 가동시 저희 기술 지원팀에서 저한테 준 게 있는데, 가동시 장비별 하중이라고 해서 커피 머신기는 백오십 킬로그램, 제빙기는 백 킬로그램, 컵 디스펜서는 사백사십 킬로그램이에요. 그러면 거의 이제 이백구십 킬로그램, 삼백 킬로그램가 되는 부분들이니까, 어, 자, 따, 짜실 때, 어, 이게 하중을 직-, 어, 견딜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해 주셔야 되시고요. 상부장의 이제 마감은 제가 여러 군데를 설치를 해 보니까 대리석이 가장 좀 무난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나무나 이제 스텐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사용할 때 굉장히 좀 힘든, 그러니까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드시니까 될 수 있으면 이제 인조 대리석으로 작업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 뭐 디자인 따라, 디자인에 따라서 조금 뭐 소재가 이제 달라질 수는 있지만 그거를 좀 권장을 해드립니다. 꼭. 음, 그리고, 어, 사이즈는 천팔백오십 와이드, 그 다음에 이게 깊이라고 하죠. 그건 한 팔백에서 팔백오십. 제가 생각했을 때 팔백오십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이게 에이에스를 할 때 만약에 그 뒤에 공간이 원래는 저희가 삼백을 정도 줘야 되거든요. 그 에이에스를 할 때 뒤쪽으로 가서 저희 기술 지원팀에서 바로 이렇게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뒤에 공간을 원래는 이제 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도 꼭, 어, 환경이 되시면 그렇게 해주시고, 만약에 그렇게 안 되시면 좁다, 공간이 좁다 그러면 아무리 못해도 한 팔백에서 팔백오십 정도의 하부장을, 어, 어, 그렇게 해주시고, 잠시만요. 어, 문경에서 이제 무인 카페를 하려고 하는데, 음, 머신기가, 어, 이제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일정 부분 좀 형성이 돼 있죠. 어, 보통, 어, 우리가 흔히들 자동차에 제가 비교를 많이 하는데, 에, 일정, 그러니까 가격대가 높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어느 정도 이게 기술력과 내구성과 전문적인 어떤 머신기가 탄생하기 위해서는 어, 기본적인 이제 스탠다드의 어떤 가격 형성대가 있어야 돼요. 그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이천사백에서 뭐 한 이천오백, 비싼 거는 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가는 것도 있죠. 뭐 로보팔 이런 것들. 네, 근데 아무리 못해도 저희가 기본 사양이 나오기 위해서는 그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어야 된다. 어, 물론 뭐 그거보다 뭐 천만 원대의 머신기가 있지만 비교를 해보시면은 아실 겁니다. 그게 이제, 음, 메뉴 가지라든지 메뉴 수라든지 어떤 회사에서 제조를 했, 했는 거와 그 다음에 이제 기술력과 내구성과 그 다음에 상업용으로 이게 제작이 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어, 좀 판단을 해 보셔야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에스라든지 이 그 다음에 전국망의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어 있는 그 센터들이 어, 그런 것들도 어, 고민을 많이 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이건 저희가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이게 소모품이지 않습니까? 얘가 이제 예를 들면 이천오백만 원을 주고 샀다 그러면 얘가 계속 감가상각이 돼서 이제 비용이 줄어듭니다. 근데 저희 티타임 에이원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사백이십만 원 부가세 포함해서 음, 그렇게 됐을 때에 얘는 매일 할부로 만약에 진행을 했을 경우에는 어, 매일 어, 일정 부분 자기 수익을 계속 낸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아, 한 달에 뭐 오십만 원의 할부금이, 할부금이 낸다, 할부금이 나온다 그러면 하루에 이제 얘가 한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만 매출이 나와도 어, 일본 그 할부 금액에 대한 그 부담은 이제 줄어든다는 거죠. 소위 말하는, 그러니까 재밌게 말씀을 드려서 얘가 제 몸값을 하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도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고, 이왕 오랫동안 장사를 하기 위해서는 사장님, 그 일정 부분의 어떤 퀄리티 이상의 어, 제품을 사용을 해 주셔야 되시고, 그리고 음, 또 많이들, 아, 이 머신기를 많이 사용하는가 그렇지 않는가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이 제조사가 이 머신기를 얼마만큼 오래 만들었는가를 어, 생각을 많이 해 주셔야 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물론 뭐 금액적인 부담이 되시겠지만 또 실질적으로 좀 운영을 하면서 어, 이 비용에 대한 음, 매출 발생이 됐을 때는 또 크게 이 머신기에 대한 비용에 대해서는 크게 또 어, 부담은 없을 수도 있으시니까. 물론 뭐 이천사백이십만 원이라는 게 뭐 작은 돈은 아닙니다. 근데 어, 이 시장에 형성되어 있는 어떤 퀄리티 이상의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어떤 금액은 그렇게 높지가 않지 않느냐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뭐 검토를 잘 해보시고, 어, 네, 좋은 결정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역이 이제 영남지사 쪽하고 좀 가까우신 것 같은데 언제든지 제 밑에 그 연락처 공일공 땡땡땡 있습니다. 네, <laughs> 연락처로 주시고 제가 지역에 가서 뭐 상권 분석부터 시작을 해서 상담도 가능하시고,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그저 영남, 영남지사 쪽으로 오셔서 어, 머신기 테스팅부터 시작을 해서 맛도 보시고 전체적인 환경도 보시고, 어, 그렇게 하실 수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십시오. 자, 그리고 자, 이어나가겠습니다. 아, 하부장까지 했죠. 그 다음에 전기 했고, 그 다음에 아까 급배수, 급배수는, 어, 머신기 하부까지 끌어와서 작업을 해주시면 아주 쉽게, 예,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유, 그래도 이 실시간 방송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음, 뭐 저희 티타임 에이원을 사용을 하시거나, 어, 그 다음에 또 창업을 하려고 하시거나, 어, 티타임 에이원에 대해서 또 구매를, 음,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꼭, 아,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항상, 어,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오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우리 또 문의자분께서 또 질문을 해 주셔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답변 드렸고요. 그리고 설치 환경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렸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뒤에 삼백에서 사백 정도의 공간이 있으면 아주, 어, 관리하기도 편하고, 어, 에이에스도 용이하고, 그 다음에 이제 머신기에도 좋은 환경이 되니까 그 부분은 꼭 인지를 하셔서, 어, 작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업자나 저희 기술 지원팀한테 이런 자료를 꼭 받으세요. 꼭 받아서 작업을 하셔야, 어, 크게 문제가 안 되시니까, 음, 그 설치할 때도 아주 편리하게 설치할 수가 있으니까, 아, 그 부분은 좀 유의를 해주시고. 자, 오늘 조금 길었습니다. 어, 네, 아까 또 손님도 오시고 또 실시간 방송의 또 묘미를 오늘도 느꼈습니다. 자, 그럼 이월 며칠이죠? 아, 십오일 수요일, 아, 실시간 라이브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그래도 시청자분이 좀 계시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그런 말 많이 하더라고요. 사랑입니다. <laughs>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내일 또 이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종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